국방부와 조달청이 손잡고 군급식의 혁신을 가져온다면 어떻게 될까? 바로 이렇게 되지! 밀라노푸드시스템의 우아한 시리즈 지금부터 만나볼까요? 해동 후 몇 분 만에 완성되는 편리함은 기본이고 무엇보다 신선한 재료 본연의 맛이 그대로 살아있어 정말 놀랐습니다. 특히 우아한 쭈꾸미는 매콤한 양념과 쫄깃한 식감이 완벽하게 어우러졌고 우아한 낙지는 탱글탱글한 식감 덕분에 왜 식탁 위의 인기 메뉴인지 알겠더라고요. 쭈꾸미와 낙지를 함께 볶은 메뉴도 시도해봤는데요. 먹고 난 뒤 볶음밥까지 만들어 먹을 수 있어 더욱 매력적이었어요. 소불고기는 부드러운 식감과 풍부한 양념이 인상적이었고 야채를 듬뿍 곁들인 동갈비찜은 집에서도 외식 못지않은 맛과 풍성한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모든 제품은 엄격한 위생관리와 품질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신뢰감 up! 조달청의 군수품 다수공급자 계약을 통해 공급되는 만큼 군장병들의 건강과 만족도를 한층 높이고 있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참치통조림과 바베큐 폭립 등 다양한 우수 식품 기업들의 제품도 군급식 다수공급자 계약을 통해 군부대로 공급되고 있습니다. 군급식의 품질을 높이고 장병들의 만족도까지 책임지는 조달청의 든든한 역할이 돋보이는 순간, 국방부와 조달청의 협력으로 더 좋아진 군급식의 혁신을 여러분도 느껴보세요.